상속자들 얘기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서 그만해라. 어? 그만해라. 이씨.
뭘 봤는데?
최영도, 그런 건 쪽팔린 게 아니라 그냥 아픈 일인 거야.
웃지 마라. 와, 상속자들 얘기하지 말라니까 상속자들 얘기만 하는 거 봐. 진짜 짓궂은 사람들. 벅.
아니, 다 진짜.
아, 갔다 와요.
바비 형이요. 나 맨날 괴롭혀요. 맨날 나한테 막 장난치고 막 나 괴롭히고 나 맨날 막 나한테 맨날 막 자꾸 막 물 떠오라 그러고 막 자기가 막 나 때리고 도망가면은 내가 막 잡으러 가면은 얼음이라고 얼음하고 막 땡 안 하면 못 움직인다고 내가 막 때리려고 그러면 막 안 된다고 얼음일 땐 때리면 안 된다고 막 그리고 막 빨리 갑자기 막 연습하자고 그러고 빨리 리허설 하자고 그러고 빨리 춤추자고 그러고 막 화제 돌리고 막 혼나야 돼, 혼나야 돼, 혼내줘요 빨리.
왔어요?
네.
응.
아, 배고프다.
또 배고파?
아, 맨날 배고파.
자.
뭐? 끝?
아니. <laughs> 안녕. 안녕. 응. <laughs> 팬분들 화났다 지금.
왜?
봐봐, 이거 지원이 나빠. 막 일러 일러 막 어? 어?
아니 근데 요 앞에서 제
막, 봐봐. 바비 오빠 안 돼요 막 나오잖아 지금 막. 어?
아, 동혁이가 저 때린 거 못 보셨어요?
와, 봐봐 봐봐 봐봐.
<laughs>
지원이 혼나야겠네. 우리 착한 동동이를 봐봐. 이거 봐봐.
뭐라 했어?
아무 말 안 했어.
나 화장실 들어갔을 때
아, 나 아니야 아니야. 형 화장실 들어갔을 때 나 그냥 계속 이러고 바비 형 기다리고 이러고 가만히 있었는데 팬분들이 지금 막 막 진짜 막 지원이가 그랬구나 막 이러면서 막
굉장히 잘못된 겁니다. 일단은 아니, 폭력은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. 그냥 안 좋은 건데 동혁이가 저를 때렸어요. 굉장히.
봐봐, 막 바비 오빠 가을 남자 위트 버린 거야 막 이렇게 막. 어?
가을 남자 위트가 뭐야?
가을 남자 약간 되게 젠틀하고 좀.
가을에는 그냥 그 여름이 갔으니까 축하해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어, 진짜 단순해.
여름이 지났잖아요.
<laughs> 아, 진짜 단순하다.
푹푹 찌는 여름이. 이제서 이제 밖에서 이제 어? 에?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
봐봐. 봐봐. 왜 그랬어 동생한테 막 어?
Show us your shirt.
티셔츠?
아, 이거 Kermit the Frog라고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미국에 있었을 때 짐 헨슨이라는 사람의 고등부 있거든요.
개구리!
이 사람이 슈프림 개구리가 Kermit the Frog.
개구리! 슈프림 개구리!
얘 여자친구가 있는데 지금 이혼했어요.
아, 진짜? 아, 둘이 이혼했어요?
지금 이혼했어요.
되게 <laughs> 어마어마한 스토리를 담고 있는 만화예요.
지금까지.
아, 형 근데 그거 알아?
뭐야?
내가 팬분들이랑 그 V앱으로 채팅을 하잖아. 형도 해봤잖아. 채팅을 하잖아요. 날 놀리더라. 날 막 몰이해.
뭐라고?
팬들이 다 나를 몰이해.
뭐라고?
막 놀려. 막 내가 팬분들이랑 하는 얘기가 먹는 얘기밖에 없어. 맨날 먹는 얘기해. 막 치킨 먹고 싶다. 야식 얘기 겁나 해. 먹는 거 좋아하니까. 근데 우리가 맨날 만나기만 하면 그 얘기를 하니까 무슨 진짜 먹는 거만 보고 태어난 사람들도 아니고. 그래서 다른 얘기를 좀 해보자. 우리 오늘 먹는 얘기 하지 말자. 근데 기승전 먹는 얘기로 끝나더라고. 그러면서 막 계속 놀려. 계속 먹는 걸 물어봐. 그래서 내가 삐졌다? 근데 팬분들이 별명을 지어줬어.
뭐?
동또삐.
동또삐가 뭐야?
동혁이 또 삐졌다. <laughs> 나 자꾸 놀려 막. 이제는 아, 이제는 막 놀려.
엄마야 엄마.
나 막 어르고 달래더라고.
참 진짜. 응? 가수가 됐으면 어? 응? 이렇게 딱 너그러운 마음으로 어?
아니 난 안 삐졌어. 안 삐졌는데 자꾸 삐졌다고 또 몰아가잖아. 그리고 막 놀려.
지금 그걸 나한테 하소연하는 것 자체가 너가 삐졌다는 증거야.
아, 조금 삐졌어 솔직히. <laughs> 되게 구질구질해 보인다. 아니 안 삐졌습니다. 그때 되게 재밌었어요.
괜찮아.
그때 재밌었어. 되게 창피해. <laughs>
너 술 먹었니? 왜 이렇게 얼굴 빨개졌니?
아, 나 지금 좀 창피해서 얼굴이 빨개졌어. 아, 더워요.
김동혁은 아이코닉과 소통을 하다가 자주 삐져서 팬들 사이에서 동또삐라고
이게 아니, 너무 잘 어울리는데? 잠깐만.
동또삐?
너무 잘 어울리는데?
야, 너희들 그러면 안 돼.
또삐.
또삐. 또삐.
지금
또삐. 나는 안 삐졌는데 삐진 거를 몰아가. 그러면서 막, 야, 동혁아 울어? 울지 마. 이래.
또삐.
그래서 내가 또삐 또삐 또삐. 해명 방송을 했어 한 번.
아, 여기 자료가 있네요.
또삐.
보면 되지.
안 삐져서 채플을 킨 동혁이.
그러니까 안 삐졌어. 해명 방송을 한 번 했어요.
오케이, 또삐. 눈빛이 안 삐졌네요. 근데 넌 또삐예요, 또삐.
동혁이 너무 잘 어울리는 별명 하나 생겼다.
또삐 강아지 이름 같고 너무 동또삐요?
귀엽네요. 동또삐.
또삐 또삐.
속 좋고 삐진 애 같잖아. 아니라고. <laughs> 진짜 아니라고. 나 잘 거라고. 아, 진짜. 왜 자꾸 몰아가는데 또 막 댓글 봐봐. 다 또 몰아가 또. 와, 진짜. 와. 야, 약간 우리 코니기들이 나를 놀리는 거에 맛이 들었나 봐. 아니, <laughs> 아니라고.